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집사람 아내를 통해서 엄마를 보고 있는 듯 합니다. 연휴를 맞으면서 가까이 살고 있는 딸 내외가 집에 자주 오고 춘천에서 오다 보니까 집이 북적북적합니다. 여섯 식구가 그 음식 준비랑 모든 것을 오롯이 아내가 준비하면서 집사람을 통해서 엄마의 모습을 봅니다. 고기를 굽고 하면서도 아들 입에 먼저 넣어주고 제가 구워서 아내 입에 넣어줘도 또 며느리 입에 사위 입에 넣어주는 거 보면서 엄마가 내 입에 음식이 들어가는 그 느낌을 아내를 통해서 엄마 마음을 봅니다. 육 인용 식탁을 준비하고 손녀 보조 의자를 준비하면서 꽉 찬 느낌을 받으면서 엄마가 하신 말씀, 오는 손님도 더 반갑지만은 가는 손님 뒷꼭지가 너무너무 반갑다고 하는 그 말이 실감이 납니다. 며느리나 사위나 딸도 자기들도 부모가 되면 또 그 느낌을 또 내리사랑처럼 알게 될 것입니다. 사위 며느리가 웃음꽃이 한박 핀 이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좋다고 하는 그런 화목한 가정을 위해서 오롯이 아내가 모든 것을 책임졌다고 하니까 아내한테 견해질 만큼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위기와 고비가 왜 없겠습니까? 그 위기 고비를 잘 보내고 난 웃음꽃이 피는 가정을 보면서 우리 엄마도 오남매를 그렇게 키워 그 느낌을 집사람이 하고 있으니까 아내를 통해서 엄마 모습을 봅니다. 두 시 반에 만나서 열 시까지 막걸리와 맥주와 열 통 이상을 먹고 마시면서 웃고 즐기다 보니까 내일은 윷놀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작년 설날 때 윷놀이 하면서 며느리 말을 모두 잡았는데 그게 내내 아쉬웠는지 며느리가 그럽니다. 아버님은 내 말만 다 잡았다고, 원래는 도저히 안 봐준다고 하는데 길고 짧은 것은 대보자고 했는데 그날이 오늘입니다. 오늘은 윷놀이를 해야 되는데 현금 박치기로서 원래 운수를 윷놀이를 통해서 겨뤄보고 싶습니다. 화목한 가정을 위해서 묵묵히 희생하는 아내를 보면서 엄마 모습을 떠올리고 윷놀이가 기대되는 오늘입니다. 규칙적으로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나의 공간에서 이런 기록을 통해서 나중에 오늘을 기억하고자 이 영상을 남깁니다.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